요즘처럼 뼛속까지 시리게 추운 겨울 아침, 혹시 화장실 변기를 보고 깜짝 놀란 적 없으십니까? 소변 위에 뜬 하얀 거품이 물을 내려도 좀처럼 사라지지 않고 둥둥 떠다니는 그 모습 말입니다. 만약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면 지금 당장 이 영상에 주목해 주십시오. 그 거품은 단순한 현상이 아닙니다. 당신의 콩팥이 지금 벼랑 끝에서 지쳐가고 있다는 간절한 구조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 라며 방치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돌이킬 수 없는 진단을 받고 후회하시곤 합니다. 평생 기계에 의존해야 하는 투석의 공포 상상만 해도 두렵지 않으신가요? 실제로 72세 김철수 어르신도 작년 겨울 이 신호를 무시했다가 신장 건강이 급격히 나빠져 큰 위기를 겪으셨습니다. 병원 치료와 함께 어르신이 간절한 마음으로 챙겨 드셨던 것은 바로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세 가지 과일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꾸준한 관리와 식단 덕분에 어르신은 다시 건강한 미소를 되찾으셨고, 담당 선생님도 관리를 정말 잘하셨다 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콩팥의 부담을 덜어주고 활력을 되찾아준 자연의 선물 세 가지와 신장을 망가뜨리는 사소한 습관들을 낱낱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매일매일 생명을 살리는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신장 이식과 만성 신부전 치료를 전문으로 10년 넘게 환자들을 만나온 신장내과 전문의 하종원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진료실에서는 시간이 부족해 미처 다 설명드리지 못한 놀라운 자연치유의 비밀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창밖을 한번 보십시오. 영하의 추위가 매섭게 몰아치는 이 겨울은 우리 신장에게 있어서 가장 가혹하고 두려운 계절입니다. 날씨가 차가워지면 우리 몸은 천을 뺏기지 않으려고 혈관을 꽉 조이게 됩니다. 수도 호스를 손으로 꽉 누르면 물살이 세게 뿜어져 나오는 것처럼 좁아진 혈관 때문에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높아진 압력은 연약한 콩팥 속에 미세한 필터를 사정없이 때리고 결국 터져버리게 만듭니다.
실제로 앞서 말씀드린 72세 김철수 어르신도 바로 작년 겨울 이 무서운 추위 속에서 소변 거품을 무시했다가 신장 기능이 고작 20%까지 떨어지는 끔찍한 일을 겪으셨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절망에 빠졌고 병원에서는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차가운 응급실에서 평생 기계에 의존해야 하는 혈액투석기를 팔에 꽂아야 할 수도 있다는 공포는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절망의 끝에서 기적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단돈 몇천 원이면 동네 시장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과일을 챙겨 드시고 단 일주일 만에 소변 거품이 싹 사라지는 믿기 힘든 기적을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3개월 뒤 병원에 검사를 받으러 오셨을 때 저조차도 도대체 어떻게 관리하신 거냐 며 믿을 수 없다는 놀란 표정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드셨길래 죽어가던 신장이 다시 팔팔하게 살아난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김철수 어르신을 죽음의 문턱에서 구한 기적의 과일 세 가지와 신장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습관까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튼튼한 동아줄이 될 것입니다. 아마 방금 제가 과일 이야기를 꺼냈을 때 마음속으로 고개를 갸웃거리거나 의아해하신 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아니, 선생님, 병원에서는 콩팥 수치가 나쁘면 과일이나 채소는 절대 먹지 말라고 하던데요. 칼륨 때문에 심장이 멎을 수도 있다면서요. 라고 반문하고 싶으신 그 마음, 저도 100번 이해합니다. 네, 맞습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진 환자에게 칼륨이 배출되지 못해 심장에 무리를 주는 고칼륨 혈증은 정말 피해야 할 무서운 합병증입니다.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그 공포심 때문에 겁을 먹고 아예 과일이나 채소를 식단에서 완전히 끊어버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십니다. 하지만 신장내과 전문의로서 단호하게 말씀드리건대 이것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아주 위험한 생각입니다. 우리 몸은 기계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생명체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뚝 떨어지는 이 살인적인 추위의 겨울철에 비타민과 미네랄 공급원인 과일을 완전히 끊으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콩팥이 망가지기도 전에 영양실조와 독감, 그리고 각종 감염으로 먼저 쓰러지게 됩니다.
실제로 만성 신부전 환자의 사망 원인 1위는 콩팥병 그 자체가 아니라 몸이 약해져서 생기는 심혈관 질환이나 감염 같은 합병증입니다. 김철수 어르신이 기적적으로 회복할 수 있었던 비결도 무조건적인 절제가 아니라 내 몸에 맞는 것을 골라 먹는 지혜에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병원의 처방을 철저히 따르면서도 인공적인 영양제 대신 자연이 준 천연 비타민을 통해 콩팥 세포가 스스로 재생할 힘을 길러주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일을 먹느냐 마느냐가 아니라 칼륨 함량은 낮으면서 신장 독소를 배출해 예추해주는 착한 과일을 선별해서 올바른 조리법으로 섭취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세 가지 과일은 신장내과 의사들도 안심하고 권장하는 콩팥을 위한 보약 같은 존재들입니다. 과연 어떤 과일들이 겨울철 꽁꽁 언 여러분의 신장을 녹여줄 생명수가 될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약 주변에 콩팥 걱정으로 과일을 아예 끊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자, 그럼 김철수 어르신의 콩팥을 살린 첫 번째 아침 습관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밤새 우리 몸속에 쌓인 독소를 청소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신장에게 가벼운 활력을 불어넣어줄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아침에 먹으면 금이라고 불리는 사과입니다. 아마 너무 흔한 과일이라 실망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내과 전문의인 제가 보기에 사과만큼 신장의 필터 청소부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는 과일은 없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사과의 껍질, 바로 아래에 집중된 펙틴이라는 성분에 숨어 있습니다. 펙틴은 끈적끈적한 점성을 가진 수용성 식이섬유입니다. 우리가 설거지를 할 때 기름때가 낀 그릇을 닦아내려면 세제가 필요하듯이 펙틴은 우리 혈관과 장 속에 떠다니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금속 그리고 독소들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여 대변으로 시원하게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콩팥이 해야 할 힘든 여과 작업을 사과가 미리 대신해 주어 신장의 부담을 절반으로 줄여주는 셈입니다. 특히 혈관이 수축되어 노폐물이 쌓이기 쉬운 겨울철, 아침에 사과는 굳어있는 혈액을 묽게 만들어주는 천연혈전 용해제 역할을 톡톡히 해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제가 환자분들에게 목에 핏대를 세우며 경고하는 아주 중요한 주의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사과가 좋다고 해서 절대로 드시면 안 되는 형태가 있습니다.
바로 마트에서 파는 투명한 병에 담긴 사과 주스나 즙입니다. 섬유질은 모두 걸러내고 설탕 덩어리인 액상 과당만 농축된 주스를 마시는 것은 콩팥에 휘발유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을 마시는 순간 혈당이 치솟고 끈적해진 혈액이 콩팥을 공격하여 염증을 폭발시킵니다. 콩팥을 살리려다 오히려 숨통을 끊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과는 반드시 껍질째 씹어서 드셔야 합니다. 혹시 농약이 걱정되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김철수 어르신이 사용하신 아주 안전한 세척법이 있습니다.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사과 위에 베이킹소다 가루를 솔솔 뿌린 뒤 손으로 뽀득뽀득 문질러 주시고 흐르는 물에 깨끗이 헹궈내면 잔류 농약과 먼지가 말끔히 사라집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매일 아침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신 뒤 이렇게 씻은 사과 반쪽을 껍질째 꼭꼭 씹어 드셨습니다. 이가 약하시다면 얇게 저미거나 강판에 갈아서라도 껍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시작한 지 딱 3일째 되던 날, 어르신은 아침마다 퉁퉁 붓던 손가락과 얼굴의 부기가 거짓말처럼 가라앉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그것은 꽉 막혀 있던 신장의 하수구가 뚫리고 있다는 기분 좋은 신호였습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당장 다 냉장고에 있는 사과를 꺼내 베이킹소다로 씻어 드시겠다고 저와 약속해 주십시오. 콩팥 청소에 첫걸음을 떼겠다는 굳은 의지로 댓글창에 숫자 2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사과로 콩팥의 묵은 때를 시원하게 벗겨냈다면 이제는 상처 입고 찢어진 신장의 필터 구멍을 다시 튼튼하게 꿰매줄 차례입니다. 하루 중 혈압 변화가 가장 심하고 몸이 나른해지는 오후 3시, 김철수 어르신의 콩팥을 죽음의 위기에서 건져올린 두 번째 주인공은 바로 신이 내린 보라색 선물이라고 불리는 블루베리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혈관이 많이 모여있는 장기입니다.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실타래처럼 얽힌 수만 개의 미세한 모세혈관 덩어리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겨울철의 차가운 날씨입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수도관이 얼어 터지듯이 우리 몸의 혈관도 수축되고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이때 높은 혈압이 콩팥을 때리면 딱딱해진 혈관들은 버티지 못하고 툭툭 터져버리거나 미세한 균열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이 틈으로 단백질이 새어나와 소변 거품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때 블루베리의 보라색 껍질 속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은 마치 혈관 속의 보수공사 기술자처럼 행동합니다. 안토시아닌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식물 영양소 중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이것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혈관 내벽에 생긴 상처와 염증을 찾아내어 빠르게 복구하고 딱딱하게 굳은 혈관을 다시 고무줄처럼 말랑말랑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꼭 명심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블루베리라고 해서 다 같은 것이 아닙니다. 마트에서 파는 쫀득한 말린 블루베리나 설탕에 절인 통조림은 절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수분이 날아가면서 당분이 3배 이상 농축되어 오히려 콩팥 혈관을 끈적하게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철수 어르신이 선택한 것은 바로 냉동 블루베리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생과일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블루베리는 얼렸을 때 영양소가 더 농축되어 안토시아닌의 흡수율이 높아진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르신은 매일 오후 출출할 때쯤 냉동 블루베리 20알에서 30알 정도를 꺼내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에 섞어서 드셨습니다. 요거트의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영양 흡수를 돕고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사과로 청소하고 블루베리로 수리하기 시작한 지 딱 5일째 되던 날 아침이었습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잠에서 깨어 습관적으로 다리를 주물러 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손가락으로 누르면 쑥 들어가서 나올 줄 모르던 살이 다시 탱탱하게 차올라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부기 빠짐이 아니라 콩팥의 미세혈관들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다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여러분도 오후 3시 간식으로 과자 대신 블루베리를 드시겠다고 다짐해 주십시오. 내 신장의 혈관을 지키겠다는 약속의 의미로 댓글창에 숫자 1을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혈관 건강을 위해 제가 기도를 보태겠습니다. 사과로 신장의 묵은 때를 벗겨내고 블루베리로 터진 혈관을 꼼꼼하게 꿰매어 주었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치유 과정을 완성하고 신장을 다시 태어나게 할 대망의 1위 과일을 공개할 차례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시간은 지친 콩팥이 휴식을 취하며 노폐물을 걸러내는 가장 중요한 골든타임입니다.
과연 72세 김철수 어르신의 콩팥 수치를 정상으로 돌려놓은 결정적인 한방이자 제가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이 과일은 바로 한국인의 밥상과 제사상에 절대 빠지지 않는 우리 민족의 과일 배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배라고 하면 그저 소화가 잘 되게 하거나 감기에 걸렸을 때 먹는 과일 정도로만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배가 가진 진짜 능력은 따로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배를 이뇨작용의 제왕이라고 부릅니다. 현대의학적으로 분석해 보아도 배는 망가진 신장을 씻어내는 최고의 천연 투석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망가진 환자분들이 병원에서 가장 많이 처방받는 약 중 하나가 이뇨제입니다. 소변이 나오지 않고 몸이 부으니까 억지로 수분을 짜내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화학적인 이뇨제는 장기적으로 복용하면 신장에 무리를 주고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배는 부작용이 전혀 없는 완벽한 천연 이뇨제입니다. 배의 과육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천연 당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소르비톨은 섭취했을 때 바로 소화되지 않고 장까지 살아서 내려가는데, 이때 몸속에 정체되어 있는 수분을 스펀지처럼 빨아들여 소변으로 시원하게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억지로 짜내는 것이 아니라 막힌 물길을 터주어 자연스럽게 흘러나가게 만드는 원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핵심 비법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앞서 겨울철 신장 관리의 중요성을 누차 강조했습니다. 배는 기본적으로 차가운 성질을 가진 과일입니다. 몸에 열이 많은 사람에게는 좋지만 신장이 약해져서 몸이 냉한 분들이 겨울에 차가운 생배를 그냥 드시면 오히려 배탈이 나거나 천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철수 어르신께 아주 특별한 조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바로 배숙이라고 불리는 배중탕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예로부터 궁중에서 임금님의 신장과 폐를 보호하기 위해 올렸던 보약 중의 보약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배의 윗부분을 뚜껑처럼 잘라내고 숟가락으로 배의 씨앗 부분을 파냅니다. 그리고 그 빈 공간에 꿀 한 숟가락과 얇게 저민 생강 두세 쪽을 넣습니다. 뚜껑을 다시 덮고 찜기에 넣어 약 30분에서 40분 정도 푹 쪄내면 됩니다. 이렇게 찌게 되면 배의 차가운 성질은 중화되고 해독 성분은 밖으로 우러나옵니다.
여기에 생강의 따뜻한 성분이 더해지면 혈관을 확장시켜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을 폭발적으로 늘려줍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매일 저녁 식사 후 1시간 뒤에 이 따뜻한 배숙을 국물까지 남김없이 드셨습니다. 따뜻하고 달콤한 배즙이 식도를 타고 내려가면 온몸이 훈훈해지면서 하루 종일 지쳐있던 콩팥이 위로를 받는 느낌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이 지났을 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 첫 소변을 보는데 늘 변기를 가득 채우던 그 지긋지긋한 거품이 거짓말처럼 사라진 것입니다. 맑고 투명한 노란색 소변. 그것은 신장이 다시 건강하게 필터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는 감동적인 신호였습니다. 어르신은 화장실에서 나오며 아내분을 끌어안고 어린아이처럼 엉엉 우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오늘 저녁 가족을 위해 따뜻한 배숙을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당장 배숙을 만들어 먹고 내 신장의 독소를 싹 비워내겠다는 결심을 담아 댓글창에 숫자 3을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실천이 기적을 만듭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잠시 멈추고 제 이야기를 아주 심각하게 들어주셔야 합니다. 아무리 배숙을 먹고 좋은 과일을 챙겨 먹어도 매일 독을 마신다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뿐입니다. 김철수 어르신이 72세의 나이에도 투석기를 거부하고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던 진짜 비결은 과일 섭취와 함께 목숨처럼 지켰던 5가지 생활 철칙에 있었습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그 어떤 명약도 소용이 없습니다. 첫 번째 철칙은 바로 국물 끊기 전쟁입니다. 한국인의 밥상에서 뜨끈하고 얼큰한 찌개에 국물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짠 국물 한 그릇에는 세계보건기구가 권장하는 하루치 나트륨이 몽땅 들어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나트륨은 혈액의 양을 늘려 콩팥 내부 압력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키고 결국 필터를 찢어지게 만듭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과감하게 숟가락을 치우고 젓가락으로 건더기만 드시는 식습관을 통해 나트륨 섭취를 절반 이하로 줄이셨습니다. 두 번째는 진통제와의 이별입니다. 무릎이 쑤시고 허리가 아프다고 약국에서 쉽게 사 먹는 진통제가 실은 콩팥으로 가는 혈관을 수축시켜 질식시킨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특히 소염진통제는 장기 복용 시 급성 신부전을 일으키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어르신은 습관적으로 드시던 약을 끊고 따뜻한 찜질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통증을 다스리며 콩팥에 숨통을 트여 주셨습니다. 세 번째는 단백질의 종류를 바꾸는 것입니다. 기력이 없다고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붉은 육류를 많이 드시면 소화 과정에서 요독이라는 독소가 엄청나게 발생합니다. 이것은 콩팥에게 더러운 연료를 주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르신은 붉은 고기 대신 계란 흰자와 생선, 그리고 두부 같은 하얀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바꾸어 근육은 지키고 독소 수치는 낮추는 현명한 선택을 하셨습니다. 네 번째는 천일도 올리기입니다. 신장은 등 쪽에 붙어 있어 추위에 가장 취약한 장기입니다. 등이 시리면 신장 혈관도 같이 얼어붙어 기능이 뚝 떨어집니다. 어르신은 외출할 때 반드시 내복을 입고 허리 뒷부분에 핫팩을 붙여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주셨습니다. 등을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콩팥의 회복 속도는 2배 빨라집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물 마시는 기술입니다. 물이 좋다고 벌컥벌컥 들이키면 배출 능력이 떨어진 콩팥에 홍수가 납니다. 갈증이 나지 않을 정도로만 반드시 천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천천히 나누어 마셔야 합니다. 이 5가지 습관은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특별한 도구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오직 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과 꾸준한 실천만이 필요할 뿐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국그릇을 치우고 등을 따뜻하게 하겠다고 다짐해 주십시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에 소변 거품으로 고민하는 소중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자, 이제 김철수 어르신이 72세의 나이에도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하루 일과를 다시 한번 머릿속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은 눈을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굳은 혈액을 깨우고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씻은 사과 반쪽을 껍질째 씹어 드시며 밤새 쌓인 독소를 청소했습니다. 몸이 가장 나른한 오후 3시에는 냉동 블루베리를 요거트에 섞어 드시며 터지기 쉬운 콩팥 혈관을 튼튼하게 수리했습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 식사 후에는 따뜻한 배숙 한 그릇으로 지친 콩팥을 위로하고 소변길을 시원하게 열어주었습니다. 여기에 국물을 끊고 등을 따뜻하게 하는 생활 습관까지 더해지니 몸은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3개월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담당 선생님은 모니터를 보고 자신의 눈을 의심했습니다.
투석 직전이라며 경고를 받았던 크레아티닌 수치가 위험 수준인 2.3에서 안전 범위인 1.4로 뚝 떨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팔에 바늘을 꽂고 투석을 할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진료실을 나온 어르신은 밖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던 아내분의 손을 잡고 병원 복도에서 뜨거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지옥 같던 기계 투석의 공포에서 완전히 해방되었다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지금 김철수 어르신은 차가운 병원 침대가 아닌 따뜻한 거실에서 사랑하는 손주들을 안아주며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계십니다. 병원에서는 이것을 기적이라고 불렀지만 저는 이것이 우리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위대한 자연치유의 힘이자 꾸준함이 만든 승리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나눈 김철수 어르신의 회복기는 단순히 운이 좋은 한 사람의 기적적인 무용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지 않고 내 몸을 아끼고 사랑했을 때 우리 몸이 보여주는 정직하고 위대한 회복의 증거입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마지막으로 가슴 깊이 새겨보겠습니다. 뼛속까지 시린 겨울철 꽁꽁 얼어붙은 콩팥을 녹이기 위해 우리는 세 가지 자연의 보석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 아침에는 베이킹소다로 깨끗이 씻은 사과 반쪽을 껍질째 씹어 먹으며 밤새 굳어있던 혈액을 묽게 만들고 독소를 청소해야 합니다. 둘째, 나른한 오후 3시에는 보라색 안토시아닌이 가득한 냉동 블루베리를 먹으며 추위에 터지기 쉬운 미세 혈관을 튼튼하게 수리해야 합니다. 셋째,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녁에는 따뜻한 성질의 생강과 이뇨작용의 제왕인 배를 함께 쪄낸 배숙을 먹으며 지친 콩팥을 위로하고 소변길을 시원하게 열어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귀한 음식들도 5가지 죽음의 습관 앞에서는 무용지물이었습니다. 혀를 유혹하는 짠 국물 요리를 멀리하고 무심코 먹던 진통제를 끊어내야 합니다. 또한 콩팥을 병들게 하는 붉은 고기 대신 하얀 단백질을 선택하고 항상 등을 따뜻하게 하여 혈류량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마실 때는 갈증이 나지 않을 만큼만 미지근하게 천천히 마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신장은 침묵의 장기입니다. 간이나 위장은 아프면 바로 신호를 보내지만 콩팥은 기능이 80%가 망가질 때까지도 아무런 비명조차 지르지 않고 묵묵히 여러분을 위해 일만 합니다.
그러다 소변에 거품이 뜨고 몸이 붓기 시작할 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부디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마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과일과 5가지 습관은 비싼 보약보다 더 강력하게 여러분의 콩팥을 지켜줄 생명의 방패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콩팥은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그 고마움에 보답할 차례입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국그릇을 치우고 가족들과 따뜻한 배숙을 나눠 먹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신장은 여러분이 먼저 포기하지 않는 한 절대로 여러분을 먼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사랑하는 가족의 신장을 지키는 소중한 희망의 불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만약 주변에 소변 거품이나 부종으로 남몰래 눈물 흘리며 걱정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버튼 클릭 한 번이 누군가를 평생의 고통인 혈액투석기에서 구해내는 생명의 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합니다 라는 말 한마디를 남겨주시면 저는 더 알차고 생명을 살리는 건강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추운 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의 콩팥이 100세까지 건강하게 뛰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